안녕하세요. 파충류를 댕댕이 냥이만큼 사랑하는 제주 두별 렙타일의 두별입니다. 지금 이 밑에 보이는 노란 친구가 바나나 암컷이고요. 이 위에 친구가 땡글인데요. 눈도 땡글, 중요한 부위도 땡글해서 땡글입니다. 수컷이고요. 우리 땡글이가 원래 총각이었거든요. 근데 드디어 총각 딱지를 뗐습니다. 네, 아버지가 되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바나나는 두 번째 남편이죠. 원래 첫 번째 남편은 크림이고요. 두 번째 남편은 땡글이가 되겠습니다. 네, 근데 땡글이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크림이보다. 어쨌든 우리 바나나가 오늘 알 두 개를 건강하게 낳아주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, 우리 땡글이도 수고 많았고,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, 예, 통에 우연히 같이 놔뒀을 뿐인데 새 생명을 탄생시켜 주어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의미로 노래를 한 곡 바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나요? 한 마리, 한 친구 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끼어가지고. 아이고, 안 나오겠다고 둘이 엄청 다정하네요. 네. 엄청 다정합니다. 이렇게 둘이 금술이 좋아요. 그래가지고 이 친구들에게 노래 선물을 한 곡 할까 합니다. 네, 슈퍼푸드도 맛있는 거 주지만 노래 선물도 한 곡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부터가 심상치 않죠. 사랑은 유리 같은 것. 우리 바나나 존경을 표시합니다. 두 번째 남편 땡글이. 매력녀죠, 매력녀. 우리 땡글이도 총각에서 벗어나서 축하드리겠습니다. 아버지가 되신 걸 축하드리겠습니다. 부럽네요. 네. 제목 사랑은 유리 같은 것. 우리 바나나 잘 들어. 정말 몰랐어요. 사랑이란 유리 같은 것. 아름답게 빛나지만 깨어지기 쉽다는 걸 이제 깨어지는 사랑의 조각들은 가슴 깊이 파고드는 견딜 수 없는 아픔이에요. 슬픔은 잊을 수가 있지만 상처는 지울 수가 없어요. 오랜 시간이 흘러도 희미해질 뿐이에요. 사랑하는 그대여, 이것만은 기억해줘요. 그토록 사랑했던 내 영혼은 지금 어두운 그림자뿐임을. 땡글이 그리고 바나나 사랑합니다. 두 분 천생연분이시고요. 사랑 오래오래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2절. 슬픔은 잊을 수가 있지만 상처는 지울 수가 없어요. 오랜 시간이 흘러도 희미해질 뿐이에요. 사랑하는 그대여, 이것만은 기억해줘요. 그토록 사랑했던 내 영혼은 지금 어두운 그림자뿐임을. 그토록 사랑했던 내 영혼은 지금 어두운 그림자뿐임을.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너무너무 항상 감사하고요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땡그리와 바나나의 사랑도 영원토록 감사합니다.